천년의 미소를 찾아가는 Smile of Angkor 쇼. 안녕하세요. 캄보디아 한국어 가이드 소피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시엠립 시내 차량으로 10분 정도 걸리는 Smile of Angkor 쇼 보러 갑니다. 쇼 시작 시간은 7시 30분이며 한 70분 동안 진행되어 크메르 역사와 문화를 보여주는 쇼입니다. 이 쇼 내용은 앙코르 유적지에 있는 힌두교와 불교 스토리들 보여줍니다. 그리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한국어 자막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힌두 신 중 시바신이 세계를 파괴하는 모습부터 앙코르와트, 준 수리아바르만 2세, 제야바르만 7세 등을 다 보여줍니다. 이 쇼를 감상하시면 앙코르 유적지에 관련된 거 그리고 앙코르와트에 있는 모든 스토리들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는 쇼입니다.